와, 저 어디서 저서 물이 떨어진단 말이고 저거. 그거는 내가 구름이 걸쳐져 있으니까 진짜 야, 가.
요건 다르네. 와.
와. <laughs> 내가 왔다!
피자. 요요요.
와.
조심하세요. 미끄럽습니다.
아니 아직까지 안 보이는데.
Stay here for a few minutes. We don't stay.
와, 허리야. 일단 가보자. 가, 아저씨가 가자는데 가 따라가. 오, 미끄러져, 미끄러져. 야, 이제야 보이네.
와. 와, 이거는 다르네, 확실히. 아.
지금 이 순간 나는 약간 신선노름을 하기 딱 좋은 공간은 저 공간이라고 생각하네.
야.
와, 구름이 딱 걸쳐진 저 얼마나 높단 얘기가.
와.
야, 저 길이가 얼마, 거의 일 킬로미터 가까이 된다 했지.
구백구십칠 미터니까 일 킬로미터지. 삼 미터 모자라다.
와, 저 구름이 걸쳐져 있으니까 진짜, 야, 가, 이게 끝은 아니지?
와. 예.
더 갈 수 있는 거지?
더 가까이서 볼 수 있습니다.
그래, 그래 가야 와.
예.
야,
또 한 시간 좀 넘게 걸어 올라가시면 됩니다.
야, 인자 또 한 시간 가나?
네, 그렇지.
강원도 가나 우리 어디? 우리 멀리 가노 이거 보기 위해서 아침 새벽
요, 요 정도면 부산에서 이제 저기 강원도 홍천이나 이제 뭐, 아, 음, 그렇죠.
그 정도 갈 거리네.
강릉 넘어서는 거리죠.
이야,
한참 걸어가 보시죠, 형님. 와, 이건 사진 찍어야겠다.
여기서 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굳이 또 가까이 가야 되네, 형아.
가, 가야지, 가야지.
형은 가, 그런 생각을 한다 가끔씩. 저 가까이 가나 여기서 보나 그렇게 큰 차이가 있겠나?
와, 절경이다, 진짜 절경이야. 야.
이야, 구름이 저 가운데 낑기니까 기가 막히네.
야, 이거를, 와, 엔젤폭포 가는 길이 이게 험난해서 이, 야, 이 되겠나, 이거, 이거.
우와.
와, 괜찮나?
아, 괜찮습니다, 형님.
야, 이거 진짜, 이거는 가다가 사고가 많이 나겠다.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된다.
와, 길이 많이 미끄럽네, 생각보다.
오, 이거 진짜 우리 이거
얘가 형님 아바타 그 영화 배경 모티브가 된, 됐다고 하더만 이 다 그 나왔던 그 비슷하게 생기네, 형님이.
어느 부분들이 특히 그렇다는 거지?
나무줄기 있잖아요, 형님 보면. 걔네들 막, 막 생명수 막 이렇게 타고 다니잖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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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다 이게 그게, 그, 야, 여기서 모티브를 땄다는 거야?
뭔지 알겠죠? 형님? 아, 아, 아. 아, 그렇다 하더라고요, 형님.
어,
이 나, 아바타에 나오는 잎들이 전부 다 크잖아.
그래.
널찍널찍하다, 얘가. 요 잎들이 다 크네. 잎들이 다 넓적넓적하네, 그래도.
아, 그래서, 와, 근데 이거 진짜, 희- 야, 이 줄기들이 다 제각각 다 연결돼 있네, 희한하게 다.
어. 그렇지. 와, 폭포는 언제 나올까, 형님?
가다가, 몰라.
한 시간 걸어가야 되지?
도대체 어디까지 가야 되는 기고, 진짜.
와.
아, 나 진짜 엔젤 폭포 만나기 힘든 친구네, 이 친구, 친구야.
가는 여정이 너무 힘들었거든요, 사실. 근데 약간 밀림에 들어온 느낌이었어요. 이게 아마존을 제가 간접 체험을 한다면 뭐 진짜 백분의 일밖에 안 되겠지만, 근데 가는 길이 되게 험하더라고요. 또 이끼가 되게 많아. 습해가지고 있는 곳마다 너무 미끄러우니까 좀 많이 힘들었었습니다, 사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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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영아, 소리가, 저, 소리가 말해주지. 어?
그러니까.
다 와간다.
와, 이 포, 와.
내 지금 발목 부상 투어이다.
부산 투어!
대영아, 긴장해라.
예.
장작 여섯 시간 걸쳐서 여기까지 왔다.
눈 감고 가도 되겠습니까?
아니, 눈 감고 하면 앞에 안 비잖아.
그러면 헛빛겠지?
그래. 미끄럽다. 마지막까지 긴장을 없이 가라.
와. 와,
내가 왔다!
와.
아야!
야.
아!
요 폭포가 세계 삼 대에 못 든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, 형님?
그래, 그게 뭔데? 그 형이 참 궁금하네. 형은 다 보고 왔는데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거든.
예. 어.
와.
요렇게 오는 길이 힘들어서 그랬어요. 아, 오는 길이 힘들기 때문에 접근 편의성이 큰 점수에 들어가거든. 어떤 점수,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?
형이 다 가봤거든.
그렇지.
어, 직접 이렇게 눈으로 보기에는 여기가 제일 험난했네.
맞지? 맞지?
왜냐면 네 시간 동안 배를 타고 와가 왔는데 또 거의 한 시간 반 이상 등산하고 여기 와야만 이걸 직접 볼 수 있으니까.
그렇지. 그렇지. 와, 힘들었다, 힘들었어. 진짜.
근데 그 고생한 보람만큼 오니까 경이롭지 않나?
폭포가 진짜 하늘하고 닿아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?
거짓말 같다 이거.
와, 구백구십칠 미터랍니다. 구백구십칠 미터. 근데 올라가 보면 평평한 면적이 칠백오십만, 칠백오십 킬로, 킬로 제곱미터.
위에 평지가?
그렇죠.
그 거기서 지금 떨어지는 거야 이 물이?
아, 아, 아. 야가 지각 운동에 의해서 이렇게 막 침식하고 융기 이런 걸 하잖아. 야가 세상에서 가장 용기 있는 바위인기라. 일 킬로미터를 올라왔어, 야가.
올라가 보네. 혼자 열받아갖고 아 뜨거워!
어. 혼자 열받아가지고.
하고 올라가 보네.
어, 그래. 용기를 확 해뿐기라, 야가.
그 용기한 보람이 있네. 이런 아름다운 폭포를 쏟아내보네.
그렇지. 어. 일 년 내도록 절대 샘이 마르지 않, 안, 않는답니다. 얘는.
왜 그렇지?
얘는 비가 적게 오나 마르, 아, 뭐 많이 오나 절대 안 마른대. 계속. 양은 좀 적어줘도 계속 쏟아진대. 한 두 시간 올라가면 솔직히 한 시간 한 삼십 분경에 짜증이 살짝 올라왔거든요. 어? 계속 얼마나 좋길래 이까지 내가 이렇게 힘을 들여서 올라가야 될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딱 눈앞에 폭포가 파, 펼쳐지는 순간, 아, 이 모든 수고로움을 뒤로하고 여기 꼭 올라와야 되는 이유가 있구나. 바로 느꼈습니다.
보는 순간 아, 하늘에 천사가 내려오고 있구나 지금 내 눈앞에. 와, 그런 느낌. 어, 좋았어요. 그냥 제가 뭐 계속 얘기했죠. 삼 대 폭포를 다 보고 왔다. 근데 이 그들과는 또 달라요. 그들은 웅장하고 거대한 맛이 있는데 이 아이는 뭔가 신비스러워. 이 내려오는 게 뭔가 신비스러워. 어, 그런 느낌.
야,
알았다.
아, 여섯 시간 동안 고생해서 오는 보람이 있구만.
여기는 바로 보았다.
아.
Salito Marigoyaki.